들배지기에 이은 빗장거리. 김용대는 결승 첫 판부터 화려한 기술로 이한신의 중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후 김용대의 주특기인 들배지기가 화려하게 모래판을 누볐습니다. 3대0 완승. 한라급에서 14차례나 정상에 올라 최다 우승 기록을 갖고 있는 김용대지만 1년 9개월 만에 정상 복귀여서 이번 우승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항상 처음이라는 생각으로 항상 열심히 하고 또 뭐 팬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 또 뭐 시민 여러분들한테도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작!
김용대는 4강에서 한라장사 12회 우승 기록을 보유한 모재욱을 빗장거리와 배지기로 주저앉히며 고비를 넘었습니다. 무릎 부상에도 불구하고 결승까지 진출한 이한신의 투혼도 남다른 감동을 남겼습니다. KBS 뉴스.